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우리 마음 다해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처음부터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우리 다 같이 그리스도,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거룩하신 그 이름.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역대하 24장 1절에서 16절 말씀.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오늘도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영적 멘토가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멘토가 되어주고 계신가요? 왜 갑자기 영적 멘토 이야기를 하냐고요? 오늘 역대하 24장에서 요아스 왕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몇인 줄 아시나요? 7살입니다. 여러분 자녀 중에 7살이 있다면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요아스 왕에게는 누군가 멘토가 되어줄 사람이 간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듯 혁명을 도와 요아스를 왕으로 세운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다행히 그의 멘토 역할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속에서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는 달라졌다는 것이 이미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 왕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요아스 왕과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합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시도록 여러 면에서 영적 개혁을 단행합니다. 개혁의 과정 속에서 몇 가지 영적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영적 개혁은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아스 왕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는 일에 초점을 둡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전 건물 수리의 의미를 넘어서 죄에서 돌이켜 회복한다는 영적 개혁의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바알 신앙에서 여호와께 돌아오는 관계의 회복과 예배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우리 삶에서도 영적 개혁을 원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한다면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수리해야 합니다. 잘못된 습관에서 돌아와야 합니다. 정직하지 않게 사업한 거, 다른 사람을 험담함으로 상처 준 거, 세금 보고 제대로 하지 않은 거, 선한 일을 하지 않은 것, 불만한 것 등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둘째, 영적 개혁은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요아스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명령하여 성전세를 의무적으로 걷게 할 때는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방법을 바꾸어 헌금궤를 성전 문 밖에 두어 누구나 와서 자원함으로 드리도록 했더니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차고 넘치게 헌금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최초의 헌금함의 유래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의 영적 개혁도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하고 싶지 않으나 하나님께서 벌 주실까 봐 하고, 다른 교인들이 보고 있으니 체면상하고, 그렇게 하면 사업 잘 되게 해주시겠지 하는 순수하지 않은 의도로 하는 등 마음의 기쁨과 순수한 자원함이 없다면 하나님도 기뻐 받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셋째, 죄의 여파를 없애는 데는 시간이 걸리며 그만큼 노력이 필요합니다. 바알신을 섬긴 아달랴가 남긴 죄의 자국은 하루아침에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상당한 시간이 걸렸으며 단번에 해결되지 않았으며 왕, 제사장, 레위인, 백성들 혼연일체가 되어 많은 노력과 재정과 시간을 쏟아야 했습니다. 우리 삶 속의 죄의 여파도 그렇게 쉽게 지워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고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영적 회복을 위해서는 그만큼 결심하고 노력해야 하며 혼자 힘으로 안 될 수 있습니다. 주위에 영적으로 성숙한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도 죄를 지면 그 여파가 오래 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또 죄를 지었을지라도 깨끗하게 하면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청산하고 또 우리 혼자 해결이 안 될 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늘 우리 삶의 전을 깨끗하게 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